여기에 바울 선생은 디모데에게 명령을 하실 때 놀라운 하나님의 권세와 위엄을 들어서 말씀을 했습니다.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렇게 말합니다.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변해서 명령을 내리는 것이니 그보다 더 엄위한 명령이 어디 있겠습니까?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을 직접 대통령이 하시지 않으시고 대변자가 나와서 기자들에게 말을 전하는 것처럼 바울 선생은 하나님을 대표해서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디모데에게 명령하는 것이니 그 명령이 가벼운 명령이 아니라 바울 선생이 하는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울 선생을 통해서 하는 명령이다. 하나님 앞에서 대행하는 명령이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예수님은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십니다. 언제 하느냐? 그리스도의 재림하실 때 심판하는 것입니다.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이 세상에 악이 이렇게 성행하는데 왜 하나님이 가만히 보고 계시느냐 그렇게 묻는 사람이 많습니다. 예를, 예를 들어 말하면 구일일 사태 미국 상둥이 빌딩이 무너져서 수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왜 그것을 하나님은 막지 않았느냐? 그 테러 집단들이 비행기를 납치해서 그 상둥이 빌딩에 추돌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었더냐? 왜 살인 강도가 무고한 시민을 붙잡아서 죽이는데도 하나님은 보고 계시느냐? 그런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 책임을 돌립니다. 실상은 하나님이 책임질 일이 아닌 것입니다. 왜냐하면 하늘은 하나님